안녕하세요. 남양주 학교 다녀왔습니다. MC 남현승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 알지? 알지.
남양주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다 준비를 해왔죠. 남양주 학생들이랑 좀 퀴즈를 또 내고 풀면서 그거 아니에요? 일단 학교 자체를 제가 한 13년 만에 오더라고요. 부담도 되고 긴장돼요, 사실 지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좋다. 오늘 또 평내고등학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배워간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시죠. 아, 확실히 요즘 감성이 묻어나 있네. 이 그림의 제목을 혹시 아시나요? 초록 엉덩이입니다. 전날에 콩나물.
어떠세요? 오랜만에 학교 와보시니까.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대학교 같아요, 지금. 잠깐만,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뭐야? 아니, 여기 스터디 카페가 있는데? 에? 어떻게 이렇게 잘 돼 있어?
스터디 카페 가보셨죠?
아, 전 스터디 자체를 지향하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와, 진짜 좋다. 잠깐만. 성함이 함혁? 아티스트적이시네. 한번 인사 한번. 간단하게 조금 소통을 조금 해봐도 될까요?
아, 네. 평내고등학교 음악교사 함혁입니다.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학교의 정보에 관련된, 방송에 관련된 기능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음악에 조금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기타를 한번 살짝만 만져봐도 될까요?
네네.
B 플랫으로 좀 가봐도 될까요? 화음 조금만 더 주세요.
헐.
선생님께서 확실히 또 남양주 최수종이라고 제가 좀 듣긴 했거든요. 근데 진짜 사랑꾼이신 게 아내분을 이렇게 또 아이고, 아우, 아유, 죄송합니다.
네. 제자.
화장실에 간 친구가 있는데 제가 조금 막! 우리 평내고등학교 최고 아웃풋
그 더글로리에 나왔던 손명오요.
손명호님? 학교 폭력에 대해서 <laughs> 이뤄지고 있나요, 여기?
여긴 없어.
학교 폭력 멈춰! <laughs> 잠깐만. 이거 미간 너무 몰린 거 아니야? 이거 누구야? 야, 임마! 저희 일단 학생들이 이 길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제가 기다려가지고 좀 상담을 좀 해볼게요. 지금 잠깐 올 수 있어요? 앉아볼까? 나 알아?
환승연애 봤구나. 아, 그래 진짜. 남양주의 그럼 장점 하나씩 말해줄 수 있어?
산이 많고 공기가 좋아요.
평내고등학교 장점 한 번씩 말해줘.
스터디 카페가 있어가지고 학교 끝나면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인터뷰하고 싶은 사람 우리 친구 앞으로 와볼까?
남양주는 일단 학생들이 되게 안전하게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어른분들도 너무 친절하셔서 공부하기 딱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평내고등학교에 자랑거리가 있어?
우선 학습 분위기가 되게 잘 형성이 되어 있고 학교를 되게 즐기면서 행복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나 TV 나왔어. <laughs>
사실 좀 본격적으로 퀴즈를 좀 풀어야 되니까 반으로 들어갈 건데 좀 재밌게 오글거리는 거 있고 남동엽 있고 오글거리는 거 가볼까요? 선발 조금 녹일게요 그냥. 이런 거지 뭐. <laughs> 오늘 이렇게 평내고등학교에 전학 온 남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전학을 왔으니까 친구니까 서로 말 좀 편하게 해볼까? 그래는 이 자식아! 방과 후에 퀴즈를 풀 사람들을 찾고 있는데 좀 참가해보고 싶은 사람이 있나? 문화상품권 그리고 피자를 반 전체에 다 쏜대. 반을 위해서 희생하고 싶은 사람 4명. 친구 앞으로 나오고. 나는 상식 퀴즈에 좀 자신 있다는 친구. 자, 좋습니다. 4명 이렇게 나왔는데 첫 번째 문제 나갈게. 인물 문제야. 엄청난 분이시지.
정답! 윤봉길. 윤봉길 독립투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정답! 선물이야. 네. 좋았어. 아, 이분은 대한민국을 들썩일 만한 능력을 갖고 있고, 아, 나 이분이 개인적으로 나온 게 조금 놀랍네. 이분은 누굴까요?
정답! 남현승 선생님.
선생님이 조금 거슬리는데? 정답! 아, 이 친구는 누굴까요? 땡.
정답! 아이바오.
아이바오 땡. 러바오?
후이바오.
정답! 이분은 평내고등학교를 위해서 진짜.
이준호 교장선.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뉴스 하니.
정답.
정답!
정답.
토르.
이 둘이 그러면 가위가위보 한번 해볼게. 심리전을 한번 해봐야지. 뒤돌아보고 뭐 낼 거지?
저는 보자기 낼 거예요.
친구 뭐 낼 거지? 가위. 그럼 가위가 이기잖아. 이거는 친구 볼 것도 없을 것 같아. 승리! 자, 준비! 가위가위보!
다른 거 냈어요.
진짜 너도 다른 거 냈잖아. 가위바위보! 이번 게임은 줄줄이 말해요라고 해서 모나, 리자 이렇게 하면 돼. 동그, 우와, 어허!
나미, 시스, 고리, 주시, 후이, 카, 도치,
카테, 오, 남양, 숯불, 아프, 고슴, 두 친구한테 우리 방과 후에 또 퀴즈를 맞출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내가. 우리 두 친구한테 박수 한번 줄까? 좋다. 무궁화 꽃. 좋아, 좋아. 아, 이 친구 역시. 정답을 들어주세요. <laughs>